30년을 바친 내 삶, 은퇴 후 깨달은 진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그토록 치열하게 살아가는 걸까요? 제가 30년을 한 직장에 바치고 은퇴를 맞이했을 때 저는 스스로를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보냈다고 자부했습니다. 탄탄한 직장에서 쌓은 명예와 안정적인 재산, 그리고 화목한 가정을 꾸렸다는 생각에 만족했었죠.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은 공허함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마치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왔다는 막연한 불안감 같은 것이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저를 옥죄어왔던 명예에 대한 맹목적인 집착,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 했던 재산에 대한 욕심, 그리고 가족을 향한 지나친 소유욕과 통제하려는 마음이 저의 영혼을 무겁게 짓눌렀다는 사실을 은퇴 후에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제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외면하고 살았다는 것을 말이죠. 이제 저는 그 모든 짐들을 내려놓고 텅 빈 손으로 인생의 후반기를 겸허하게 시작하려 합니다. 어쩌면 이 비움의 순간이 제 삶에서 가장 충만하고 진정한 출발점이 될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고 말입니다. 은퇴 후 저는 그동안 바쁜 일상에 쫓겨 늘 외면하고 무관심했던 저 자신의 마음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심의 번잡함을 벗어나 고즈넉한 산자락에 자리 잡은 오래된 고찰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좌선하는 법을 배우고 매일 아침 해가 떠오르기 전 고요한 산사에서 명상에 잠겼습니다. 처음에는 앉아있는 것조차 고통스러웠습니다. 온갖 잡념들이 마치 폭풍우처럼 저의 의식을 휘감았고 과거의 후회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파도처럼 밀려와 저를 괴롭혔습니다. 끝없이 맴도는 생각의 굴레 속에서 저는 헤어나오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스님의 차분하고 깊이 있는 가르침대로 꾸준히 제 마음을 관찰하며 저는 서서히 마음속에 무성하게 자라났던 욕심과 불안이라는 잡초들을 하나씩 뽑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고요함과 평온이라는 작은 씨앗들을 조심스럽게 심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작은 씨앗들은 서서히 자라나 제 마음에 잔잔한 평화와 깊은 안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명상을 통해 저는 제 마음이 비로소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외부의 소음이 사라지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면서 저는 진정한 휴식과 내적 자유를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삶의 진정한 변화는 예기치 않은 곳에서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웃고 울었던 친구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을 때 저는 엄청난 충격과 함께 삶의 덧없음을 절감했습니다. 또한 저와 함께 나이를 먹어가는 주변 사람들의 노화와 질병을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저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인 무상무장의 진리를 피부로 생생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이 진리는 처음에는 저에게 존재론적인 깊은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젊음의 상실, 건강의 약화, 그리고 언젠가는 맞이할 죽음에 대한 불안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거부하려 애쓰는 대신 마치 흘러가는 강물처럼 변하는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영광이나 미래의 불안에 얽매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끼고 몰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바람에 살랑이는 나무잎 소리, 아침 햇살에 영롱하게 반짝이는 풀잎의 이슬방울, 사랑하는 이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한 잔의 차에서 느껴지는 향긋함까지 이 모든 찰나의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상은 결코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려주는 지혜로운 가르침이라는 것을요. 더 나아가 무상을 통해 저는 모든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현상은 찰나에도 끊임없이 변화하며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무아우오의 깨달음을 통해 나라는 고정된 실체 또한 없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영원히 변치 않기를 바라는 욕망, 즉 갈애가 무지에서 비롯됨을 분명히 알 수 있었고 괴로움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노인대학에서 우연히 법정 스님의 책을 손에 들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간결하면서도 깊이 있는 글은 저에게 단순한 활자를 넘어선 깊은 울림을 주었고 저는 그렇게 불교의 지혜로운 세계에 매료되었습니다. 스님의 책을 읽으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막연한 불안에서 벗어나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고 삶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열쇠라는 것을요. 매일 아침 저는 고요히 앉아 경전 한 구절을 읽으며 그 안에 담긴 깊은 이치와 깨달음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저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자 흔들리던 저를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나침반이 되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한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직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을 감사하며 충실하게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지혜는 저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는 베풀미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우연히 마을 회관에서 홀로 계신 어르신들을 돕는 봉사활동 모집 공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망설임 없이 참여를 결정했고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삶의 활력을 찾았습니다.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고 함께 산책하며 작은 것 하나라도 나누는 기쁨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그들에게 도움을 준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그들에게서 더 큰 위로와 깊은 감동을 얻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지혜와 순수한 미소는 저희 메마른 마음에 따뜻한 비가 되어 내렸습니다. 그때 저는 자비스베이가 결코 거창한 희생이나 특별한 능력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고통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작은 마음을 나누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의 마음속에 따뜻한 등불이 밝혀지는 것을 느꼈고 그 등불은 제 삶의 어둠을 밝혀주는 빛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봉사활동을 통해 진정한 행복과 삶의 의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탐욕, 분노와 같은 나쁜 생각을 없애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이타적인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임을 깨달았습니다. 살생, 도둑질 등을 하지 않고 자비롭고 도덕적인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자비의 중요한 표현이라는 것을요. 저는 은퇴 후 집안을 정리하며 오랫동안 쌓아두었던 물건들을 비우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시절 저는 성공의 상징처럼 여겼던 값비싼 골동품들과 유행에 민감했던 옷가지들을 수없이 많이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저를 특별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비움의 가치를 깨달은 후 저는 더 이상 그것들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낌없이 많은 물건을 이웃과 필요한 곳에 나누고 버렸습니다. 신기하게도 물리적인 공간이 비워지자 제 마음의 공간 또한 넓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집안은 비록 텅 비어 보였지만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움으로써 얻는 충만함이라는 것을 저는 온몸으로 그리고 마음 깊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물질적인 소유가 주는 만족감은 순간적이고 일시적이지만 비움이 주는 마음의 평화와 자유는 영원하고 지속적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최소한의 물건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텅 빈 공간은 저에게 무한한 가능성과 자유를 선사했습니다. 저에게 가장 어려웠던 변화는 자녀들과의 관계였습니다. 저는 결혼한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조언하고 때로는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들의 삶에 간섭하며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대로 살기를 강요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자녀들을 사랑하는 유일한 방식이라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자녀들에 대한 지나친 집착과 소유욕이 오히려 그들을 힘들게 하고 숨 막히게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 자녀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저는 꾸준히 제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이제 저는 자녀의 삶을 그 자체로 존중하며 그들의 선택을 믿고 지켜보는 따뜻한 응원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변하니 놀랍게도 자녀들도 오히려 저의 변화에 깊이 감사하며 진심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게 되었고, 이는 저에게 또 다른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진실해졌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을 때 저는 예기치 않은 육체적인 고통에 직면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통 속에서 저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사성제 스성디를 떠올렸습니다. 사성제는 고통의 존재를 인정하고 고제, 그 고통의 원인을 파악하며 집제, 고통의 소멸이 가능함을 깨닫고 멸제, 고통을 소멸시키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도제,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입니다. 저는 제가 겪는 이 고통 또한 삶에 피할 수 없는 진리이며 제가 겪는 고통의 원인이 질병 자체보다는 질병에 대한 저의 깊은 두려움과 삶에 대한 강한 집착 때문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고통을 이겨내려 애쓰는 대신 그저 고통을 관찰하며 평화롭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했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고통이라는 감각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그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고통은 사라지지 않았지만 고통에 대한 저의 마음가짐이 바뀌자 고통은 더 이상 저를 지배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삶의 유한함과 매 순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고통은 저에게 귀한 깨달음을 안겨주는 스승이 되어 주었습니다. 저는 병상에 있는 동안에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분씩 명상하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병실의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 간호사들의 작은 움직임, 약을 먹을 때의 쓴맛, 밥을 먹을 때의 미각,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저희 몸과 마음의 상태까지 저는 일상생활의 모든 순간을 정념정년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정념은 바른 마음 챙김을 의미하며 이는 평온한 상태에서 현재의 순간에 온전히 주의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저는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막연한 불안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통해 일상생활의 모든 순간을 수행의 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저의 몸과 마음 상태를 객관적으로 주의 깊게 살피면서 찰나에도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며 불법 부업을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깊은 평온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병원 침대 위에서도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정념은 저에게 세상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노년의 삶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젊음, 재물, 명예라는 과거의 짐들을 모두 내려놓았고 그 대신 오직 마음의 평온이라는 가장 값진 보물을 얻었습니다. 매 순간을 감사하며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흔들림 없는 고요함 속에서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30년 직장 생활이 저에게 물질적인 풍요와 사회적인 성공을 가져다 주었다면 은퇴 후의 삶은 저에게 진정한 마음의 자유와 영원한 평화를 선물했습니다. 저는 매 순간을 축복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고통 속에서도 평화를 찾았고 비움 속에서 충만함을 얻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자신의 마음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삶의 의미를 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평화와 지혜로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저희 이야기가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